됐어. 아, 짜증나.
근데 여기서 좀 웃기 창피하다.
내가 크게 웃어줘.
아직 완성 안 됐다.
가능해?
완성 안 됐다.
영상 사용 가능해?
괜찮아. 나 그런
킹 받으세요? 근데 너 화질 되게 좋은데? 몇 층짜리야? 야, 체지우. 체지우. 널 찍어야지. 바보야. 널 찍어야지.
주인공은 너희야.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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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켰어 아직.
아, 뭐야?
지금 켰어. 나 애기 때우고 안 왔어.
작년에 오바. 맑아 엄청 잘 보여.
야, 저기가 진짜 원래 스팟이라고.
얘들아 많이 찍어.
라고? 근데 저게 보여야 되는데.
초점을 저기다 맞춰야지.
오, 야, 근데 의자도 3개밖에 없는데? <laughs> 저기요, 욕하지 마세요.
뭐 하자는 거야? 아, 의자 있네. 야, 좋다. 별로가 저거 있어. 야, 근데 책상 있어서 너무 좋다. 야, 왜 이렇게 넓어?
이거 화장실에 누.
와, 양 지려.
낙지네. 우리가 놓는 거야?
아니지 않을까?
그렇지 않을까?
우리가 놓는 거라고?
뭐래?
우리가 굽는 거 같은데?
헐, 좋아.
치즈 구워버리자.
야, 잠깐만. 자리가 없어.
찍어라.
짜증나.
기다려, 우리야.
왜 이런 맛이 나지?
긍정적으로
초장으로 만든 토마토 스프.
근데 왜 토마토 맛이 날 그게 있냐?
근데 이게 토마토 스프 맛이 아니야.
앞으로 나올 뻔했다고. 야야, 병따개 구출 작전. 여기서 내가 이걸 쏟으면 약간 유튜브 각인가?
아니야, 근데. 아니, 나는 유튜브가 잘 되길 바라지 않아. 내 일상을 사람들이 몰랐으면 좋겠어.
그러면 재미없게 그냥 들게.
진짜 재미없다.
아, 에? 26이라며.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아, 에바지.
아, 너무 예쁜데.
바다 보지도 못하고.
너 앞에 탈래?
그래?
아, 이렇게.
그러네.
어.
근데 핑크가.
근데 이렇게 볼품 없었어? 그니까. 약간 실망스러운데.
어디야? 야, 한번 더 껐어. 좀만 이쪽으로. 어.
노부부, 노부부.
오이!
<laughs> 아유, 야, 쟤네 오늘 회색에 검정색으로 맞췄다니까?
야, 너네 커플룩이네. 야, 너 거의 약간 하울급 망토 아니야?
야, 노부부, 노부부. 싫어요.
전지우? 야, 밑에까지 찍어줘야 돼. 밑에까지 찍어줘야 돼.
잘.
어? 자리 비냐고?
저기 올라가야지.
<laughs> 얘들아, 미안. 나 여기까지인가 봐.
안 돼. <laughs> 그 방송으로.
아, 되겠네. 아, 이 정도면 뭐.
그랬는데 조사 안 되면 리얼 개쪽이고.
아유. 웰시코기에 비해다, 이것들아.
어? 아, 뭐, 공연 한 번 해.
아니, 무대 같지 않아?
공연 한 번 해. 야, 니 한 번 진짜 찍어줄까?
아니.
아, 쳐줘.
신발에 모래 들어갔네. 너가 쳐주면 안 돼?
쳐줘.
골치 아파.
난 할 수 있지. 근데 난 예쁜 춤 못 추잖아.
응? 별마 아니어서 들어갔다. 들어가봐.
들여 보내줄까?
서울 아니야? 나 사실 양말 여러 개 가져왔거든.
서울 아니야.
전지우 대박.
선제 <laughs> 대마사.
발로
야야야! 야!
야, 근데 진짜 천재다.
야, 근데 쟤는 뭐야? 아, 내가 전지 오늘 아까 뭐라 했는지 알아? 오늘은 다 이해하고 맞춰.
뭐 어딨어?
시작.
뿌이.
네. 시작.
근데 화면이 안 담긴다. 이 예쁜 게. 저 마을이 너무 오징어 게임인데?
야, 까놀레 집이다, 까놀레 집.
너무 맛있었다. 귀엽다. 너무 귀엽다.
여기선 예쁜데?
완전 역광인데? 아, 그래도 나름 이쁜데? 약간 감성 낭낭해.
진짜 나랑 같은 상황 상태로 운전했어요.
나는 고집이 세지 않아.
이거 지금 이거 잡느라고.
아, 약간 제주도에 온 느낌이야.
나오면 예쁠 것 같아.
약간 이렇게
됐어.
뒤로 가봐, 뒤로.
오히려 초점 안 맞는 컨셉.
담겼겠다, 영상에.
오히려 갤럭시?
어, 나 괜찮지 않아? 보여?
어. 여기 눌러야 돼.
어, 오히려 예쁜데?
너 왜 어디 갔다?
야, 오히려 예쁜데? 이거 오히려 예쁘지 않아?
어, 예쁘다. 이거 영상 예쁜다.
근데 내가 영상 해놓고 뒤에.
잡자.
감사해요.
대박이었어요.
감사해요. 하나, 둘, 셋.
라는 이름이 자주 불려지지 않을까 예상할 수도 있거든요. 김초희 선수가
하나, 하나, 둘, 셋.
야, 얘 처음에 하는 거야?
야, 근데 가끔씩 그것도 있다? 나 저번에 봤는데 결혼하기 직전이었나 봐. 근데 유람선 타고 프로포즈 했어. 그거 봐.
우와.
뛰어가지고.
야, 저 물품놀이.
별로 없지.
아.
나는. 너무 어두우면 좀
오케이, 오케이. 아, 왜 그래?
야, 근데 잘 나오는데? 예쁜, 야, 짜증나. 아, 짜증나.
짜증나.
아, 꺼졌잖아! 이 자식들아.
안녕.
광안리 안녕.
광안리 안녕.
광안리 찍어줘. 광안리 안녕. 임시완 샷 해, 임시완 샷. 임시완 샷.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야, 나도 라면 한 입 먹자.
응.
쨍쨍한데?
아니, 해가 완전 쨍쨍.
약간 눈을 못 뜰 것 같지 않아? 못 뜨.
근데 나는 이미 그래.
진짜 재미없겠다.
안녕. 안녕.
부메랑 해야지. 자. 짠. 요지부동.